वालेकुम अस्सलाम सर, क्या हाल है?
글로벌 오토 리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세계의 현대 해군 전력, 전함, 그리고 바다를 지배하는 전략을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정말 흥미롭고 강렬합니다. 바로 오션 워리어스 인도의 해군 구축함과 힘입니다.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바다의 파도를 가르며 전진하는 거대한 전함, 그 강렬한 위용만으로도 적들의 심장에 두려움을 심어주는 존재들. 이들은 단순한 배가 아닙니다. 바다의 진정한 전사, 인도의 해양 국경을 지키는 파수꾼, 바로 오션 워리어즈입니다. 인도는 세계 최대의 민주주의 국가로 알려져 있지만 그 힘은 땅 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부심은 바다 위에 있습니다. 인도양의 한가운데 위치한 전략적 지리 덕분에 인도는 강력하고 현대적인 해군력을 반드시 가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수십 년 동안 인도 해군은 눈부신 발전을 거듭하며 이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세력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축함, 즉 오션 워리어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구축함은 최첨단 기술, 강력한 무기, 그리고 놀라운 속도를 동시에 갖춘 전투함입니다. 그 임무는 단순히 공격이 아니라 해군 전체 함대를 보호하고 공중 및 수중의 위협을 차단하며 적의 군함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인도 해군이 자랑하는 가장 대표적인 구축함은 콜카타급 구축함, Kolkata Class Destroyers입니다. 이 전함은 인도가 자체 기술로 제작한 것으로 방위 산업에서 인도가 점점 자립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구축함은 프로젝트 15A의 일환으로 건조되었으며 가장 큰 특징은 스텔스 기술입니다. 즉, 적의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콜카타급 구축함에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순항 미사일 중 하나인 브라모스 초음속 크루즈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음속의 3배가 넘는 속도로 목표물을 타격하는 무기, 그 파괴력은 적에게 악몽과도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배럭-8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어 적의 전투기와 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합니다. 즉, 콜카타급은 공격자이면서 동시에 수호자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구축함이 진정한 오션 워리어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그 다음으로 주목할 것은 최신 프로젝트인 Visakhapatnam급 구축함, Visakhapatnam Class Destroyers, 프로젝트 15B입니다.
ठीक है, क्या नाम है आपका?
2021년 이후 해군에 합류한 이 구축함은 콜카타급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더 진보된 기술과 무기를 자랑합니다. 스텔스 설계와 함께 더 빠른 속도, 더 강력한 화력, 그리고 전자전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Visakhapatnam급 역시 BrahMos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으며 사거리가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대잠수함 전투 시스템과 어뢰가 장착되어 적 잠수함을 바닷속에서 추적하고 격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축함은 단순히 무기의 집합체가 아니라 한 나라의 전략과 방위 사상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인도는 이러한 구축함을 통해 인도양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유지하고자 합니다. 그 목표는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지역 전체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있습니다. 인도의 이 구축함들은 미국, 러시아, 유럽의 최신 군함들과 맞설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도는 세계적인 해양 강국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형은 마치 강철 요새처럼 보이지만 내부는 최첨단 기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전투 지휘실에는 레이더, 소나, 전자전 장비, 그리고 첨단 통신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배 전체가 하나의 완벽한 전투 플랫폼이자 바다 위의 거대한 도시처럼 작동합니다. 또한 수개월 동안 바다 위에서 작전하는 승조원을 위해 숙소, 식당, 의료시설 등 다양한 생활편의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인도 해군 장교들이 이 함정을 바다 위에 떠있는 요새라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 구축함 한 척은 수십억 달러에 이릅니다.
सिम पे या किसके पास सिम है?
인도는 콜카타급과 비사카파트남급 구축함 개발에 막대한 비용을 투자했지만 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해양 정체성과 자존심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인도가 이 오션 워리어즈를 통해 세계에 전하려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2025।
바로 자국의 해양 국경을 확고히 방어하고 인도양에서 흔들리지 않는 존재감을 과시하며 더 나아가 세계가 인정하는 해군 강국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친구들, 인도의 오션 워리어즈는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꿈, 의지, 그리고 전략이 살아 숨쉬는 상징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도의 강력한 구축함들, 오션 워리어즈의 세계를 탐험했습니다. 바다 깊은 곳에서도 두려움 없이 전진하는 이 거대한 전사들은 인도의 해군력을 세계 무대에 드러내고 있습니다.
देखें सर।